메이크업 삼 과제 한국무용 중요한 포인트 찝어드릴게요. 눈썹을 두껍게 그리거나 일자 형태로 빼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앞머리는 너무 진해지지 않는 선에서 약간의 둥근 형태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한국무용은 강한 색감의 섀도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눈썹 뼈 및 하이라이트나 노즈 쉐딩을 조금 정확히 해줘야 어색함 없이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노즈 쉐딩 진행 시 콧대 부분이 선이 지거나 너무 길게 빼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끝이 얇아지는 형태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더 좋겠죠. 섀도우는 이제 핑크 컬러로 진행을 하실 건데 로맨틱보다는 조금 더 쨍하고 진한 컬러로 베이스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아이홀에 선지지 않게끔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핑크보다 진한 마젠타 컬러로 세로 기법으로 해서 도포를 하시는데 뒤에 포인트가 가는 이제 기법이 세로 기법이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전체적으로 진행을 할 때 꼭 언더와 연결을 해주셔야 완성이 됩니다. 이때 이런 부드러운 브러쉬를 이용해서 경계면들을 한 번씩 풀어주면 선짐 없이 예쁘게 세로 기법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섀도우가 끝났으면 이제 아이라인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cat's eye를 빼는 경우들이 있는데 cat's eye는 절대 빼지 않습니다. 한국무용은. 그리고 블랙의 컬러로 위아래를 연결해서 눈매가 긴 형태의 상승형으로 마무리를 해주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언더 라인과 연결할 때 끊김이 없게끔 해가지고 일자의 형태로 연결성을 두면서 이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한 번 더 중요한 포인트니까 가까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언더 점막을 가끔 안 채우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면 야구선수 같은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연결해서 눈매가 길어 보이도록 연출을 해주세요. 아이라인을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는 눈 밑에 떨어진 섀도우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해서 균일한 피부톤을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과제 안에서 뷰러를 하는 거를 까먹지 말아주세요. 부채꼴 형태의 속눈썹을 부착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울퉁불퉁한 라인들을 붓펜 타입의 아이라이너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한국 무용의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귀밑머리를 그리기 전에 치크, 핑크색으로 강하게 한번 잡아줍니다. 사선의 형태로 강하게 잡지만 선지거나 뭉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한 체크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손바닥으로 가린 부분을 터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헤어라인과 연결되는 느낌으로 해서 귀밑머리를 그려주시면 돼요. 귀밑머리 형태의 받침이 되는 뒷부분 먼저 방향성을 잡아주시면 오차 범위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귀밑머리를 너무 길게 그리면 마이크 같은 느낌이 또 나더라고요. 그래서 옆모습에서만 얼굴이 작아 보이는 느낌이 날 수 있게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시고, 두께감은 내 새끼손가락 정도의 두께에서 시작을 해서 점점 얇아지는 형태로 해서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귀밑머리의 끝부분의 방향이 구강 라인을 향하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제 입술만 남았는데요. 입술은 립 라이너를 사용해서 라인을 따주신 후 레드와 핑크를 섞어 로즈색을 만들어 깔끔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립을 마무리하고 나시면 한국무용 완성입니다.